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할 때에 세상의 관점과 성경의 관점 확실히 다릅니다. 세상의 관점은 어떤 업적, 어떤 공로를 통해서 인간에 대하여 평가를 하려고 하고 있고, 성경은 그 인간 본질에 대하여 평가를 하려고 합니다. 성경이 볼 때 인간에게 깊숙이 물들은 것은 죄가 문제다. 그래서 죄인이 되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풀지 않으면 인간에 대해서 풀어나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오늘 사도 요한은 죄에 대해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가 있고, 또 하나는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는 구하여도 되지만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지은 자에 대해서는 구할 필요가 없다, 그 얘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사망에 이르는 죄입니다. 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망에 이르는 죄, 죽음에 이르는 죄, 멸망, 구원받지 못하는 그런 죄. 도대체 이 죄가 어떤 죄냐 하는 것이죠. 사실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두려움을 주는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짓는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한다. 그러니 사람들이 두려움에 쌓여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살인이나 간음이나 도적질이나 뭐 이런 것이 아닌 것 같은데 도대체 무엇이 사망에 이르는 죄인가? 이 점이 고민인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 사도 요한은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짓는 사람에 대해서는 나는 그들을 위하여 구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문제를 보면 하나님의 사랑과 충돌되는 면이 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한 자로 여겼고 그 생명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한 사람 한 사람을 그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있다는 것이 충격적인 것이죠. 왜 사망에 이르는 죄에 대해서는 구하지 말라고 했을까? 이것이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사망에 이르는 죄는 무엇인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성령을 거역하는 것이 사망에 이르는 죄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심을 얻지 못하리라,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거역한 죄, 그 사람들이 내가 성령을 거역했나 봐 이러면서 두려움에 빠지는 사람도 있긴 합니다. 어떤 사람이 성령을 거역하는 죄입니까?
사실 사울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용서를 하셨고 그를 일꾼으로 뽑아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성령을 거역한 것을 작은 어떤 죄의 모습을 그 스스로 그렇게 거역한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실 그것은 의심과 믿음이 약해서 나타나는 것이지 성령을 거역해서 나타나는 것은 아닌 것이죠. 특별히 성령을 거역하는 죄가 무엇인가? 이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복음을 들었는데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면서 그 복음을 다시 팽개쳐 버리는 사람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어떤 죄도 용서할 수 있다는 그 복음을 주셨어요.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그 죽음에서 용서받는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 복음을 거부한 자들이 있습니다. 무시하고 버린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바로 성령을 거역한 죄고 사망에 이르는 죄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한일서 이 장 십구 절에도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서 속하지 아니하였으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다면 우리와 함께 거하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다녔어요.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됐어요. 복음도 들었어요. 하지만 교회를 떠나버렸습니다. 복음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나버렸어요. 이들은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지은 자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구원받는 길 자체가 막혀버린 겁니다. 더 이상 예수를 부인하는 자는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일말의 희망도 없어진 것이죠. 히브리서 기자도 보면 비슷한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고 욕되게 하려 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 그들 보면 하나님도 알고 예수님도 알고 십자가도 알았습니다. 한번 이게 영적인 비침도 있었어요. 그러나 복음을 그들은 거부하고 떠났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죄는 예수를 믿지 아니한 죄다. 이것이 분명한 것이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고민되는 게 있는데 저 사람의 신앙 고백은 어떻게 보아야 하느냐는 것이죠. 분명히 그들이 예수 믿겠다고 고백했어요. 그리고 나는 예수 믿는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 신앙 고백은 그러면 내가 신앙 고백하는 것과 어떻게 다르냐? 이 부분이 가장 큰 고민인 것이죠. 결론을 이야기하면 그들의 고백은 가짜였습니다. 입으로만 고백한 것이지 진짜 고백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사람은 몰라요.
이 고백이 맞는지 아닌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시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이 구원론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의 신앙의 고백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으려고 했지만 안 믿어졌거나 아예 믿는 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진짜 예수 믿은 게 아닙니다. 하지만 안 믿어지지만 믿는 척하다 보니까 비슷한 고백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엄밀하게 말하면 그들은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도 알고 복음도 알았지만 떠나버렸다는 것은 더 이상 그들은 복음을 더 이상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무너져 버렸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이 사망에 이른 죄 이야기할 때에 두려움이 아니라 분별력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영적 분별력. 그러니까 이 영적 분별력을 가지면 강팍한 길로 가지 않게 되어진다. 그것이죠. 또 하나는 십자가의 복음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십자가의 핵심은 모든 죄가 사함을 받는 놀라운 구원의 능력입니다. 이 십자가의 복음에 굉장한 능력이 있는 것은 죄책감과 정죄감을 부셔버리는 강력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붙들지 않고 그냥 믿는다는 것만 생각하면 마귀가 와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과거의 죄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하면서 너 같은 죄인은 구원받을 수 없다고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과거의 죄에 매이게 만들고 죄책감과 정죄감에 빠지게 만들어버립니다. 하지만 그 십자가를 다시 붙들면, 복음을 다시 붙들면 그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리는 것이 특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복음은 어떤 죄라도 다 깨뜨릴 수 있는 강력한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용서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용서 못할 죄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만 부인하지 않으면 모든 죄는 다 용서받습니다. 어떤 자매가 어, 이런 고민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아는 형제가 예수에 대해서 온갖 욕설을 하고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고 교회를 다녔던 사람이에요. 그런 형제가 있는데 그 형제가 다시 교회를 나오게 됐습니다. 목사님, 저 형제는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때 목사님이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온 자들은 누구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의외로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떤 사람이 구원받지 못할까요?
복음을 알았지만은 마음이 강팍해진 사람입니다. 강팍해진 사람은 예수를 부인하면 더 이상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습니다. 이들은 이미 예수를 믿는 사람이 아니었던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가룟 유다 보세요. 그렇게 똑똑하고 잘났고 했지만 그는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따라다니기만 했지만 결국은 자기의 마음과 생각을 마귀에게 내어주었을 때에 예수님이 그걸 봤어요. 그럴 때에 그에게 붙들고 네가 왜 이러냐, 정신 차려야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그러지 아세요? 네가 할 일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다시 잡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여기서 왜 우리는 의문점을 갖게 되느냐면 배교자들, 예수님을 욕하고 떠난 자들에 대해서 왜 하나님이 다시 그들을 붙들어 주지 않을까? 목을 잡고 와서 와서라도 믿게 하지 않을까? 이런 의문점을 갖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어떤 죄든지 하나님은 용서하시지만 예수를 부인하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도 어떻게 하실 수가 없다. 이게 결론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부인하는 것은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에 보면 롯의 아내가 나오지요. 롯의 아내는 자기가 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로 백 퍼센트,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두 천사와 함께 그 소돔과 고모라 성을 나올 때에 딱 한 가지 조건만 제시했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마라. 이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뒤를 돌아보지 마라. 그런데 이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봤습니다. 이것이 결국은 우리 신약으로 이야기하면 다른 어떠한 것도 하나님이 용서하는데 예수를 부인하는 것은 용서받지 못한다. 다른 것은 몰라도 예수를 부인하지 말라. 그 표현과 똑같은 것이죠. 정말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다. 그러면 예수 믿은 사람은 어떻게 되냐? 더 이상 죄를 안 짓도록 주님 앞에 나서는 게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내가 죄를 안 지으려고 몸부림치면 칠수록 나 혼자서는 힘이 듭니다. 그래서 늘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을 바라보러 가는 이유는 내가 주님을 의식하고 있는 동안에는 죄가 나를 건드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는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를 짓는 자들을 위하여 구하라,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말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 뜻이거든요. 그런 일반적인 죄에 대해서는 그들의 죄를 연약해서 짓는 그 죄에 대해서 짓지 않도록 기도하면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다르게 이야기하면 연약, 믿음이 연약해서 죄 짓는 자들을 위해서 그들을 보고서 정죄하지 말라, 그 뜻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는 조금 거룩하고 거룩하고 좀 괜찮게 산다고 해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 죄를 짓는 자들에서 정죄하는 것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붙들고 살아야 합니까? 죽을 때까지 예수 생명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예수 생명을 붙들고 살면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짓지 않는다, 그 뜻입니다. 예수의 복음이 떠나면, 예수의 복음이 우리 안에 머물고 있으면 우리의 인격, 우리의 성품은 점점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지나보면 예수님과 비슷한 모습으로 닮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은 결국 요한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신앙은 힘쓰고 애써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가까이 할 때에 신앙은 저절로 좋아지는 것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끝까지 십자가 붙들고 예수님 의지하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